그럼 허총재께서 생각하시는 정치는 무엇이고 또 앞으로 하고 싶으신 정치는 무엇입니까?
정치는 이렇게 씁니다. 이것이 자기 아버지를 자견타부, 그러니까 자식이 자기 아버지를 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정치는 평화가 목적이고, 이거는 종교는 화평이 목적이거든요. 그 종교는 화평을 굉장히 따집니다.
네.
정치는 평화죠. 평이 뭐냐면 저울입니다. 저울. 저울인데 쌀을 재는 저울이죠. 그러면 쌀을 사람의 입에 평등하게 먹이는 거죠. 이게 벼화자입니다. 이게 벼화자인데 벼를 사람의 입에다가 평등하게 넣어주는 거죠.
네.
그게 국민배당금입니다. 말하자면. 그런데 지금은 절대적 빈곤에서 상대적 빈곤이나 풍요적 빈곤이 돼 있어요. 풍요한 속에 빈곤이 와버린 거야. 그 누구는 풍요하게 살고 누구는 그냥 형편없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평화가 가정에 다 깨져버렸어요. 장가도 못 가, 시집도 못 가, 가정이 막 직업이 불안해, 평화가 없는 거야. 이게 평화 대신 뭐가 와 있냐면 불안이 와 있어. 불안. 무슨지 알겠어요? 청년 퇴직 불안, 노후 불안, 막 불안이 정대돼 버렸습니다. 막 카드는 돌아오지, 막 빚은 돌아오지, 은행 이자는 돌아오지, 막 이게 옛날보다도 더 어려워져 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런 불안 시대에 평화가 있습니까? 가정의 평화, 국가의 평화 있나요, 지금? 엄청나게 실직자가 많고 불행이 뭐니까. 그러니까 이게 먹는 것을 골고루 백성의 입에다가 평등하게 넣어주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종교는 화평, 화가 먼저입니다. 백성을 먹이는 게 먼저야. 정치는 평, 질서가 먼저입니다. 평등한 질서를 잡은 다음에 밥을 먹이는 거예요. 질서 안 지키는 놈은 밥을 안 줘. 그게 정치입니다. 그러니까 질서가 먼저, 이 평이 먼저고, 먼저 고르게 평등하게 이 질서를 잡고 그 다음에 밥을 먹이는 거예요. 법을 준수하는 사람한테만, 그러니까 의무를 다한 사람만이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뭐죠?
의무를 다한 사람만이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자유입니다.
네.
사업할 수 있는 자유를 얻으려면 세금 내야 돼. 조세 의무를 지켜야 돼요. 국방 의무를 지켜야 돼. 납세 의무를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자유라는 건 의무를 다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권리가 자유지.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이걸 지키지 않으면 먹는 걸 못하게 해버려요. 화가 없어요. 근데 종교는 질서는 나중이야. 그 명동성당에 학생들이 데모하다가 숨어 들어와. 그러면 성당의 신부님이 야, 너가 나라의 질서를 안 지켰으니까 나가. 이렇게 못해요. 무조건 받아들여서 밥을 줘.
네.
먼저 먹이고 재우죠. 질서는 나중이야. 그대들이 데모를 했든 <laughs> 뭘 했든 종교단체는 그걸 숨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질서 안 지킨 거 따지질 않아. 죄를 지었다. 용서해. 들어와. 이게 종교입니다. 그 차이가 종교와 정치는 서로 상극되는 상태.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게 먹이고 백성의 입을 먹이는 게 먼저고 그 다음 질서인데, 국가는 질서를 먼저 의무를 다한 사람에게만 자유를 주고, 여기는 의무를 지키지 않은 자에게 사랑을 주는데요. 반대죠. 그죠? 그래서 이 정치라는 것은 일반 사람들이 함부로 범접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방정식으로 풀어줬는데 지금 이런 정치를 아무나 한다고. 제가 아버지 이름자도 영어 한문으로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이 영어 좀 한다고, 뭐 미국에 가서 유학하고 왔다고 정치를 해요? 나라 다 말아먹어요. 그래서 정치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허경영은 정치와 종교와 모든 구조를 인수분해, 미적분까지 뽑아가지고 국민들을 행복하게 하는 그런 정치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웃으면서 내가 대통령을 나올 때는 사람들이 다 웃어. 웃다가 대통령 되는 거예요.
네.
예. 내가 대통령 되는 게 아니라 국민이 대통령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 그죠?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